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른 새벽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 삼십오 호실 앞 복도에는 숨죽인 울음이 잔잔히 흘렀다. 검은 양복을 입은 조문객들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하얀 국화의 향은 공기를 가득 메우며 묵직한 슬픔을 더했다. 일곱 시 정각, 장례식장 문이 천천히 열리자 고 백성문 변호사의 영정이 조용히 운구차를 향해 움직였다. 순간 복도에 있던 모든 시선이 한 사람에게로 향했다. 바로 그의 아내 와이티엔 김선영 아나운서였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리듯 흐느꼈다. 두 손으로 영정사진을 꼭 끌어안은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편히 가요 당신, 못까지 제가 살아낼게요. 그 말이 끝나자 장례식장 안은 숨을 죽인 채 울음으로 가득 찼고 공기마저 슬픔으로 젖어들었다. 그날의 아침은 이별의 냉기 속에서 더디게 흘렀고 모든 이 마음은 한 사람의 이름을 붙잡은 채 놓지 못하고 있었다. 끝까지 방송하겠다고 했잖아요. 그가 남긴 이 한마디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메아리처럼 울린다. 백성문 변호사는 끝까지 복귀를 꿈꾸던 사람이었다. 부비동암이라는 희귀한 병명 앞에서도 그는 결코 희망을 내려놓지 않았다. 고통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더 단단해졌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으로 한쪽 시력을 잃은 뒤에도 병원 복도를 맨발로 걸으며 체력을 단련했다. 그에게 방송 복귀는 단순한 직업의 복귀가 아니라 자신이 세상과 연결되는 마지막 약속이었다. 그는 병상에서도 원고를 쓰고 목소리를 잃지 않기 위해 매일 짧은 문장을 읊조렸다. 얼마나 오래 걸리든 사건 반장은 꼭 다시 나가야 해. 이 한 문장은 그의 신념이자 생애 목표였다. 그를 지켜본 동료들은 말했다. 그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늘 준비된 방송인이었어요. 언제라도 돌아올 것처럼. 실제로 그는 투병 중에도 매일 뉴스를 챙겨보며 사건을 분석했고 담당 기자에게 의견을 보내주기도 했다. 병실 안에는 방송 원고와 책이 어지럽게 쌓여 있었고 모니터 화면 속 세상은 그에게 여전히 살아있는 무대였다. 그런 그였기에 동료들은 그의 복귀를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새벽 그가 향한 곳은 방송국이 아닌 하늘이었다. 그토록 사랑했던 카메라와 마이크는 이제 침묵 속에 멈춰섰고 그의 빈자리를 대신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남겨진 사람들은 그가 앉았던 자리를 바라보며 한동안 말을 잃었다. 방송국의 조명 아래 언제나 침착하고 또렷하던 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순간 모두가 깨달았다. 그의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지만 그 마음은 여전히 이곳에 남아있다.
백성문 변호사의 복귀는 끝내 현실이 되지 않았지만 그의 신념과 진심은 여전히 방송의 한 귀퉁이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목소리는 지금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정의를 말하고 있다. 김선영 아나운서는 장례식 내내 남편의 영정을 두 팔로 꼭 끌어안은 채 한순간도 놓지 못했다. 한때 뉴스 스튜디오의 중심에서 또렷한 목소리로 세상의 소식을 전하던 그녀였지만 이날만큼은 그 누구보다 조용했고 그 조용함 속에 세상이 무너져 있었다. 깊게 팬 눈두덩이에는 수면 부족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고 깨문 입술 사이로 흘러내리는 눈물은 멈출 줄 몰랐다. 조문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그녀의 모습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의 언어였다. 사람들은 그녀의 손끝에서, 어깨에서, 목소리에서 절망을 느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사람은 늘 저보다 남을 먼저 생각했어요. 물 한 모금도 넘기지 못하면서 제 밥을 먼저 챙겼어요. 말을 잇던 그녀는 결국 눈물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 한마디에는 일 년 넘게 이어진 투병의 시간, 그리고 서로에게 남겨진 사랑의 무게가 모두 담겨 있었다. 그녀에게 남편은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었다. 하루의 끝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함께 나누던 사람, 무거운 뉴스의 피로를 함께 견디던 든든한 벗이었다. 세상과의 연결이 끊긴 고요한 밤에도 그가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 마음이 버틸 수 있었던 날들이 있었다. 이제 그 따뜻한 손길은 사라졌고 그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은 차가운 영정뿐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그를 향해 말을 건넸다. 당신이 지켜온 세상을 제가 이어갈게요. 혼자라도 살아낼게요. 그 말은 다짐이자 이별이었다. 장례식장을 떠나는 순간까지 그녀는 남편의 얼굴을 향해 손을 뻗었고 눈을 감은 채 속삭였다. 이제는 정말 보내야 하나요? 그날의 울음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여성이 한 사람의 인생을 온전히 사랑했고 그 사랑의 끝에서 다시 삶을 살아내기로 결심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결심은 남편의 온기가 사라진 자리에서 또 다른 형태의 사랑으로 남았다. JTBC 사건반장의 양원보 기자는 방송 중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화면 속 그의 눈가에는 울음이 맺혀 있었고 마이크를 잡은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쉰 뒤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성문 형이 회복하면 다른 프로그램은 다 정리해도 사건 반장은 꼭 할 거야. 그렇게 말했어요. 형의 자리는 아직 비어 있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조용히 침묵했다. 카메라 뒤에 있던 제작진마저 눈시울을 붉혔다. 함께 했던 시간, 함께 나눴던 대화, 그리고 그가 남긴 따뜻한 미소가 모두 그 공간을 메우고 있었다. MBN 뉴스파이터의 동료 앵커들도 방송 오프닝에서 고인을 기리며 짧은 추모 영상을 내보냈다.
화면에는 생전에 백성문 변호사가 밝은 미소로 시청자에게 인사하던 모습이 담겨 있었다. 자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정의로운 목소리, 따뜻한 시선, 그리고 웃음까지 남긴 사람. 고 백성문 변호사를 기억합니다. 영상이 끝나자 화면은 천천히 어두워졌고 스튜디오 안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그들은 누구보다 고인의 존재가 남긴 무게를 잘 알고 있었다. 법조계 역시 깊은 애도의 물결에 잠겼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누구보다 후배를 따뜻하게 감싸던 선배였다며 에스엔에스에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짧은 글을 남겼다. 그에게 백성문 변호사는 단지 방송인이 아니라 세상을 올바르게 바라보는 법조인이자 인간적인 스승이었다. 다른 변호사들은 그는 법을 통해 사람을 구하려 했던 진짜 변호사였다라며 고인을 회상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한 사람의 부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시대의 양심이 사라진 순간이었고 정의를 말하던 목소리가 꺼진 사건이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 침묵은 더 큰 울림이 되어 세상에 남았다. 그의 이름을 부르는 동료들의 목소리에는 슬픔과 존경이 함께 깃들어 있었다. 시간이 흘러도 그가 앉았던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었고 그 빈자리에서 사람들은 오늘도 그를 떠올린다. 형, 그 자리는 아직도 당신 거예요. 그렇게 백성문 변호사는 세상을 떠난 뒤에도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서 정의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으로 남아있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백성문 변호사는 부비동암이라는 희귀암 판정을 받았다. 처음 진단을 받았을 때 그는 놀라움보다는 담담함을 보였다. 이 또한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라면 버텨야죠. 그렇게 그는 고통과 싸우는 일 년을 시작했다. 수술대에 오르고 항암제의 독한 냄새와 방사선의 통증 속에서도 그는 한 번도 자신의 병을 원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의사와 간호사에게 감사 인사를 건네며 오늘도 조금 나아졌어요 라고 웃었다. 주변 사람들은 그의 미소를 보며 울었다. 그 미소가 고통을 감추기 위한 방패라는 걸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항암 치료가 계속되자 시력은 서서히 흐려졌고 결국 한쪽 눈은 완전히 실명했다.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다. 난 아직 말할 수 있어. 그럼 아직 할 일이 남은 거야. 그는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병실에서도 펜을 놓지 않았다. 매일 노트북 앞에 앉아 원고를 썼고 병원 복도에서 목소리 연습을 했다. 그의 병실에는 여전히 방송 대본과 신문이 놓여 있었고 그는 그 속에서 세상의 흐름을 읽었다. 정의는 멈출 수 없어. 그는 그렇게 말했다.
그의 의지는 병보다 강했고 그 신념은 고통보다 깊었다. 몸은 점점 쇠약해졌지만 마음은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았다. 그는 끝까지 자신을 피해자로 부르지 않았다. 나는 병을 겪는 사람이지 병에 지배당한 사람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는 주변의 환자들에게 웃음을 건네고 가족들에게 괜찮다고 말했다. 자신이 위로를 받아야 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늘 먼저 남을 걱정했다. 병원에서 그를 지켜본 간호사는 이렇게 회상했다. 그분은 늘 미소를 지었어요. 아픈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위로하는 분이었죠. 어느 날 그는 김선영 아나운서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잠깐의 쉼이에요. 나중에 방송 복귀하면 이 시간들이 다 이야기로 남을 거예요. 그는 고통 속에서도 미래를 꿈꿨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병은 점점 더 깊어졌고 몸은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럼에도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답게 버텼다. 내가 아픈 게 아니라 다만 잠시 쉬는 거야. 이 말은 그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위로이자 그의 인생을 가장 잘 설명하는 한 문장이었다. 그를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들은 지금도 그 말을 잊지 못한다. 그는 병의 희생자가 아니었다. 그는 끝까지 싸운 사람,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품격을 잃지 않은 사람이었다. 백성문 변호사에게 병은 운명이 아니었다. 그것은 단지 멈추지 않는 신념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과정이었다. 그리고 그가 떠난 지금도 사람들은 말한다. 그는 환자가 아니었다. 그는 정의를 지킨 마지막 목소리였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아침 일곱 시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 앞은 이른 시간임에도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했다. 차분히 퍼지는 국화의 향기 속에서 조문객들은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모았다. 누군가는 눈을 감고 조용히 기도했고 누군가는 말을 잃은 채 울음 대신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이윽고 운구차의 문이 닫히자 장례식장은 깊은 정적에 휩싸였다. 그 정적 속에는 수많은 이들의 슬픔과 disbelief가 묵직하게 깔려 있었다. 그의 마지막 길은 경기도 용인 하늘스톤이었다. 하얗게 흐드러진 하늘 아래에서 김선영 아나운서는 무릎을 꿇은 채 영정을 품에 안고 흐느꼈다. 당신 정말 가는 거예요? 이제 정말 보내야 하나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서진 파도처럼 흔들렸고 구름은 바람을 타고 언덕 너머로 흩어졌다. 그 순간 마치 세상의 모든 슬픔이 한꺼번에 쏟아져 내린 듯했다. 그날 하늘스톤에는 방송계, 법조계, 그리고 평범한 시민들까지 수백 명이 모였다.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백성문이라는 이름을 불렀다. 정의로운 사람, 따뜻한 사람, 끝까지 약속을 지킨 사람.
그의 삶은 하나의 직업을 넘어 한 시대의 양심이었다. 검은 정장을 입은 동료들은 끝내 울음을 삼키지 못했고 후배들은 형님, 고생하셨습니다라는 말을 남기며 눈을 감았다. 시민들은 손에 들고 온 국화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그의 말이 우리에게 힘이 되었어요. 그가 남긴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메시지였다. 그러나 운구차가 천천히 언덕을 넘어가자 모두가 침묵했다. 카메라 플래시도 방송 리포트도 그 순간만큼은 멈췄다. 세상은 잠시 숨을 죽였고 그가 향하는 하늘길만이 고요하게 열려 있었다. 김선영 아나운서는 영정사진을 가슴에 꼭 끌어안은 채 눈을 감았다. 하늘을 향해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당신이 지키던 세상, 제가 이어갈게요. 그 한마디는 바람에 실려 장례식장 전체를 감쌌고 조용히 눈물 흘리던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백성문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눈물 속에서 하늘로 올려졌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사라지지 않았다. 남겨진 방송 속에서도, 기사 속에서도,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도 그는 여전히 정의를 이야기하고 있었다. 법 앞에서 약자를 지켜야 한다고 외치던 그의 신념, 사실을 왜곡하지 않겠다는 그의 원칙, 그리고 언제나 따뜻한 미소로 사람들을 대하던 그 마음은 지금도 세상 어딘가에서 살아있다. 그의 삶은 말로 세상을 밝히려 한 여정이었고 그의 죽음은 침묵 속에 진실을 남긴 메시지였다. 세상은 그를 잃었지만 그가 남긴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그가 걸어온 길은 정의의 길이었고 그의 마지막 미소는 진실을 지키려는 인간의 품격이었다. 고 백성문, 그는 이제 하늘의 별이 되었지만 여전히 이 땅의 양심으로 남아있다. 그는 그렇게 정의의 얼굴로, 따뜻한 인간의 마음으로 영원히 우리의 기억 속에 살아.